할렐루야. 오늘의 성경 통독은 출애굽기 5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5장의 말씀을 통하여 성도에게는 고난이나 위기도 축복의 방편이 됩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출애굽기 5장 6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바로가 당일에 백성의 간역자들과 패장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 소용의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로 가서 스스로 죽게 하라. 또 그들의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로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고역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아멘. 애굽 땅에서 430년간 거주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큰 민족을 이루었습니다. 애굽의 바로는 너무 빨리 증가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억제하기 위해 온갖 수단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들에게 고역을 시켰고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강에 버리도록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박해는 날로 가중해졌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모세를 보냅니다. 그러나 그 부모가 석 달 동안 키우다 아이를 나일강에 버리게 됩니다. 극적으로 모세는 애굽의 공주에 의해 구해지고 애굽 왕실에서 40년간 양육받습니다. 그 후 동족인 이스라엘 민족을 때리는 애굽 사람을 죽인 죄로 광야로 도망해야만 했습니다. 40년간 광야에 거하다가 어느 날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고 사명을 부여받게 됩니다. 모세는 애굽으로 돌아와 형 아론과 함께 바로를 찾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에 가서 제사를 드리게 해달라고 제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바로가 들을 리가 없었지요. 오늘의 본문 5장 6절에서 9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광야로 가서 희생을 드리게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들은 바로가 말씀에 순종하기는커녕 오히려 마음이 더 강팍해져서 이전보다 이스라엘 백성을 더 핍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해방시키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갈수록 상황이 나아지기는커녕 더 악화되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매우 당황해하면서 하나님에 대해 불신하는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바로의 마음이 이전보다 더 강팍해짐으로 스스로 하나님의 심판을 재촉하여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며칠 동안의 희생제사가 아니라 영원히 애굽에서 해방을 얻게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눈으로 보기에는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해방이라는 최후의 승리와 축복을 향해 점점 나은 상황으로 발전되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우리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도 믿음을 굳게 지키려는데 주변 상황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 갈수록 어려워져가는 경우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 불평을 하거나 낙심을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인간의 짧은 생각에서 오는 잘못된 결과입니다. 비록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악화되고 있는 것 같은 상황일지라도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성도를 승리와 축복으로 인도하는 과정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즉 하나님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나쁜 상황이란 없습니다. 단지 있다면 더 나은 축복을 얻기 위해 통과해야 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에 갑자기 고난이나 위기가 닥쳐온다고 해도 당황하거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을 통해 여러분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인하여 기뻐하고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십시오. 지금 여러분에게 닥친 어떠한 상황도 반드시 여러분을 승리와 축복으로 인도할 것임을 믿고 확신할 때 고난이나 위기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욥기 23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성도에게는 고난이나 위기도 축복의 방편이 됨을 고백합니다. 오늘날 지나고 있는 고난의 길, 고통의 길이 결과적으로 축복의 길임을 확신하고 신실하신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